우리와 똑같은 육신의 모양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의 아낌없는 사랑의 끝은 어딜까? 예수의 아낌없는 사랑의 꼭지점은 과연 어디에서 완성되는 것일까? 우리는 함께 고민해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를 먹으면 죽는다. 그러므로 먹지 말라 하는 이 첫 문구 속에 감춰져 있습니다. 당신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었던 그 하나님의 마음. 나는 너에게 이것을 먹으면, 왜? 이것을 먹으면이라는 말은 이미 먹을 것을 안다는 전제 속에서 그것을 금하신 겁니다. 너희가 이것을 먹게 되면 너희는 죽을 거라고 내가 너희들에게 알려주고 너희들에게 지시했지만 그 요구를 하고 명령을 하는 그 요구사항을 내가 내 몸으로 그 요구를 이루어낼 거야. 이것이 바로 예수의 아낌없는 사랑의 꼭지점의 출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은 죽을 만큼 너 사랑해 해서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 되는 사랑으로 완성된 꼭지점의 사랑이 이루어진 겁니다. 공감의 최대치는 상대를 위해 내가 죽어서 그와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여섯째 날까지 모든 창조의 과정을 마치시고 토부 메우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아름다웠더라고 고백한 겁니다. 이 토부라는 선하다고 하는, 심히 아름답다라고 하는 이 고백 속에서는 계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컴퓨터를 돌려도 계산해서 나올 수 있는 수치가 아닙니다. 이것을 몸의 마감으로 표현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죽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너의 고통으로 인해서 내가 숨쉬기가 너무나 어렵구나. 이 주님의 마음이에요. 너의 고통으로 인해 내가 숨을 쉬기가 어려워 죽을 수밖에 없구나. 더 이상 말도 없고 주는 것도 요구도 없이 죽음의 침묵으로 자신의 우리를 향한 사랑을 완성했고, 그렇게 우리 예수님은 증명했습니다.
이 김선우 시인이 쓰신 고쳐 쓰는 묘비라는 시의 짤막한 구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태어날 때의 울음을 기억할 것, 웃음은 울음 뒤에 배우는 것. 축하한다, 삶의 완성자여, 장렬한 사랑의 노동자여. 짤막한 시입니다. 이 시인은 울음은 고통의 표현이고 웃음은 행복의 표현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울음이 먼저이고 웃음은 다음이라는 시인의 통찰입니다. 우리가 엄마 자궁 밖을 나와서 세상에 태어난 탄생했던 순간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엄마와 둘이면서 하나이듯 보냈던 자궁 속 10개월 동안의 삶을 떠나서 여러분과 제가 세상에 첫 발을 내디딜 때 우리는 울었습니다. 그 아이는 엄청난 목소리를 열며 울었습니다. 허파로 처음 호흡하는 것도 너무나 낯설었고 그 아이에게는 고통스럽지만 엄마의 자궁에서 보호받지 못하고 주변 세계에 곧바로 노출되니 그 낯섦과 고통은 아마 그 아기 외에는 미루어 짐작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엄마의 뱃속과는 너무나 다른 분만실의 강렬한 빛과 코를 자극하는 의료용 약품의 냄새, 양수의 따뜻함이 사라지자마자 느껴지는 외부의 차가운 한기 등등. 그래서 아이는 너무나 무서워 앙앙 울어댑니다. 모든 세상의 아이들이 차별할 것 없이 태어나면서 처음으로 느끼는 감정이 낯섦, 불안, 고독, 다시 말하면 창세기 1장 2절의 혼돈과 공허와 어둠이 그 아이들이 세상에 태어날 때 처음 맞이하는 자신의 감정이요 땅의 모습입니다. 왜요? 그런 것들은 한마디로 고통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순간 탄생은 고통과 거의 동일어가 됩니다. 아담이 에덴 밖에서의 첫 출발은 새로운 탄생을 위한 첫걸음이 되었을 것입니다. 자궁 안에서, 에덴 동산 울타리 안에서, 자궁 안의 삶에서 에덴 바깥으로 나가는, 자궁 밖 세상으로 나가는 것은 새로운 탄생을 위한 첫걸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벌거벗었기 때문에 두려웠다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대면하지 못하고 숨어버리고 만 것이 아닐까요? 그런데 여러분과 저의 모습을 보더라도 아니면 우리들의 자녀들의 모습을 보더라도 다행히 아이의 고통은 곧 완화됩니다. 그 증거가 바로 뒤이어 나오는 아이의 아름다운 웃음입니다. 울음 뒤에는 웃음이 찾아옵니다. 아이가 갓 태어나 마구 울면 아이를 엄마 옆에 가만히 눕힙니다. 엄마 옆에. 엄마의 가슴과 나란히 누이는 아이는 자궁 안에서 느꼈던 엄마의 심장박동 소리와 안온함과 따뜻함을 느끼며 안정을 되찾습니다. 곧 웃음이, 웅얼거림이, 그리고 미소가 아이의 얼굴 전체에 번집니다. 이렇게 웃음은 울음 뒤에 오는 것입니다. 고통 뒤에 행복이 찾아오는 것처럼 말입니다. 방금 읽어드렸던 김선호 시인의 말처럼 우리는 태어날 때 울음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웃으면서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울면서 세상에 등장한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말자는 권고입니다. 흙으로 지음받은 인생들은 에덴 동산 정원의 울타리 안에서 잠시 하나님과 대면하며 보호를 받지만 그에게 새로운 생명의 출발을 가르쳐주고 경험하게 하는 것은 에덴 울타리 정원 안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창조해놓으신 아름다운 푸른 초원의 저 에덴 바깥의 동산 자궁 밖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시인의 말처럼 우리는 태어날 때 울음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웃으면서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울면서 세상에 등장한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말자는 말입니다. 이어서 시인은 희망을 이야기하지요. 웃음은 울음 뒤에 배운다고. 여기서의 핵심은 아마도 배운다는 말에 있는 듯합니다. 무언가를 배운다는 것은 자신의 본능으로 모두 해결되지 않는 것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렇지요. 마치 갓 태어난 아기가 엄마의 품에서 웃음을 배우는 것처럼 말입니다. 아이의 얼굴에 웃음과 미소를 안길 외부 혹은 타자가 필요합니다. 아이 혼자서 스스로의 힘으로 웃기는 힘듭니다. 기적처럼 혹은 선물처럼 무언가가 바깥에서 그 아이에게 주어질 때 웃음이 나오는 것입니다. 낯설어하는 이에게 엄마의 따뜻한 품이 있듯 갈증으로 심한 고통을 겪는 사람에게 한 잔의 시원한 물이 있듯 바로 이때 느끼는 감정이 바로 행복입니다.
지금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서 행복하고 밥을 먹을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그러나 이때 행복은 영원한 행복이 아니라 잠시의 행복이라는 점이죠. 외로움과 배고픔이라는 고통은 외부의 무엇인가에 의해 잠시 완화된 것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웃음과 행복은 자신으로부터가 아니라 외부로부터, 정확히 말해 나와 타자와의 관계로부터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내면에서 벗어나 외면으로, 방 안에서 외부로 나가야 합니다. 에덴 동산 정원 안에서 에덴 바깥으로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누군가를 만날 수 있고 근사한 무지개를 볼 수도 있고 향긋한 포도주를 노아 할배처럼 마실 수도 있고 사과도 딸 수 있으니까요. 삶의 완성자가 아니라 사랑의 노동자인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이란 나의 고통이든 타인의 고통이든 고통을 완화시키려는 감정이자 의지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사랑은 기본적으로 고통에 대한 직면을 전제로 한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우리 안에 배고픔을 충만하게 채우려면 하나님의 얼굴을 대할 때 생기는 그 두려움에 대한 직면을 전제로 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고픈 사람에게 더 배고프지 않게 하기, 우는 사람을 더 울게 하지 않기, 외로운 사람을 더 외롭게 하지 않기, 피곤한 사람을 더 피곤하게 하지 않기. 그러니 밥을 먹이고 웃게 해주고 함께 있어주고 쉬게 해줍니다. 이 모든 일이 얼마나 힘든 땀을 흘려야 되는, 나 자신을 희생해야 되는 노동이 아니면 무엇입니까? 장렬한 사랑의 노동자들이요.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영원한 사랑의 노동꾼이셨습니다. 우리 보러 에덴 동산 밖을 나가서 땀을 흘리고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너희가 가꾸어야지만 일용할 양식을 먹을 수 있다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스스로 우리에게 사랑의 노동꾼 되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를 마시게 하였고 영원히 굶지 않은 하나님의 양식을 우리에게 내려주시지 않았습니까? 인간들이 생각할 수 없을 정도 그 이상 완벽하게 부족함이 없이 갖추어진 에덴 동산 안에서 만약 계속 살아야만 했다면 여러분과 제가 아는 사랑은 무슨 의미가 있었을까요? 공감 그리고 하나됨의 소통을 알 길이 전혀 없었을 것입니다.
머리만 산더미처럼 커졌을지도 모릅니다. 에덴 동산 밖으로 나가는 일로부터 사랑의 출발, 새로운 인생의 출발이 시작된 것이 아닌가요? 좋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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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히 좋구나. 이 하나님의 고백의 실현 현장이 바로 하나님과 인간이 서로 소통하는 에덴 밖에서 이루어지고 이루어졌고 이루어지고 있는 것 아닙니까? 완벽한 곳에서의 삶이 있다면 거기서는 모든 것이 다 당연한 것 아닌가요? 더 이상의 생각의 발전이 일어날 수 없는 곳이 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감하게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서 에덴 바깥으로 내어 보내진 것입니다. 아멘.